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밤사이 깜짝 놀랄 대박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웅님의 SBS 예능 섬총각 영웅 티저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SBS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포함해서 엔터 채널, 인스타그램, X 등 여러 콘텐츠 채널에서 일제히 영상을 전했는데 임영웅님의 따뜻한 음성으로 친구들 앞에서 온기를 부르는 모습이었죠. 실제로 이번 티저 영상은 기억해, 이 온도, 이 습기, 무공의 총각 임영웅의 온기 평상 위의 즉흥 라이브라는 제목의 영상이었는데요. 임영웅님의 편안하고 감성 충만한 목소리와 훈훈한 분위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영상은 평상 위에 네 사람 섬총각 친구들이 둘러앉아서 임영웅님 노래하는 모습을 보고 있는 장면으로 시작했는데요. 식사를 막 끝내고 나서 서로 대화를 하다 즉흥적으로 노래를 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임영웅님은 살짝 그을린 얼굴로 머리는 웨이브 펌을 한 모습이었는데요. 검은색 티셔츠까지 입은 채 숟가락을 들고 노래하는 모습이 참으로 친근하고 편안해 보였습니다. 임영웅님이 부른 온기의 가사 부분은 아무리 먼 길을 떠나가도 아무리 긴 시간이 흘러도 이 길 끝에 떠오르는 태양을 만날 때까지 난 곁에 있겠어요 부분이었는데요. 가사 내용을 잘 음미해보면 먼 완도까지 길을 떠나서 긴 시간 동안 함께하는 친구들을 위해 부르는 느낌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완도에서 뜨거운 태양과 함께 열심히 일을 했던 모습들이 떠오르며 친구들과 함께해서 행복하다는 프로그램의 취지와는 아주 잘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영상에서는 매주 화요일 밤 섬총각 영웅이의 평상 라이브가 온다면서 자막으로 8월 26일 화요일 밤 9시에 첫 방송된다는 내용도 전해주었네요. 한편 이번 티저 영상으로 섬총각 영웅의 어떤 모습일지 느낄 수 있는 디테일도 전해졌었는데요. 평상 위에는 밥상 위에 밥그릇도 있었고 김치그릇, 찜기 등 다양한 한 끼를 위해서 섬총각들이 얼마나 다양한 일들을 했을지도 짐작해 주었습니다. 그 뒤로 수많은 빨래 등이 있어서 더운 여름에 땀을 흘리며 고기도 잡고 농사도 지으며 다양한 섬생활을 했다는 것이 느껴졌네요. 그리고 아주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경님 뒤편에 있는 주황색 작업용 엉덩이 의자였는데 호미와 고무를 덧댄 작업용 장갑도 함께 있는 것을 보면 갯벌에서 다양한 조개나 꼬막, 바지락을 캐오지 않았을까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해당 영상을 본 팬들은 라이브가 너무나 멋지다며 숟가락 하나로도 완벽한 라이브가 전해지는 것 같다면서 숟가락에서 마치 에코가 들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는 분들도 계셨고, 예전 임영님의 숟가락 마이크는 자취방에서 노래를 했을 때 많이 봤었는데 새삼 반가운 모습이라는 반응도 전해주었습니다. 특히 햇빛에 그을린 임영님 모습이 아주 건강하고 순박해 보인다면서 이제는 섬총각이 다 된 것 같아서 티저 영상을 보니 임영님이 섬총각 영웅에 잘 적응하는 것 같고 SBS에 출연한다는 것이 이제야 실감난다는 반응도 전해주었네요.
또한 라이브의 천재 임영웅 노래를 방송에서 듣게 된다니 정말 기분이 좋다며 매주에 여러 곡씩 노래를 불러주면 더 큰 기쁨이 올 것 같다는 반응과 한밤중에 큰 선물이 와서 너무나 즐겁다는 반응을 전했네요. 그러면서 임영웅님의 섬총각 영웅을 두근두근 설렘으로 기다리고 있다며 숟가락 들고 온기 라이브를 부르니 끝내준다면서 8월 26일 밤 9시에 본방사수를 꼭 하겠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팬분들 모두 TV에서 모두 만나자며 임영님에게 사랑한다는 마음을 전해주었네요. 또한 국보급 보이스가 완전히 기대된다면서 임영님의 명품 황금 목소리가 어디에서도 빛나는 것 같다는 반응, 그리고 SBS 섬총각 영웅의 본방 접수와 무공의 예능도 대박나기를 기대한다는 반응도 전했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밤새 전해진 임영님의 섬총각 영웅의 티저 영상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콘서트 관련 소식입니다. 별빛 여러분, 어제 오후에 임영님의 2025년도 전국 투어 콘서트 관련 소식이 인터파크 놀티켓 홈페이지에 공개되었는데요. 오는 8월 26일 오후 8시에 티켓팅이 시작되는데 티켓팅을 위한 사전 정보를 공개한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먼저 공연을 하는 인천 송도 컨벤시아부터 대구와 서울, 그리고 광주, 대구까지 모두 5개의 티켓 정보가 올라왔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이번 티켓 정보 중에 반가운 점은 임영님이 매년 전하는 공연 소개글도 인상적이었고 무엇보다도 이번 콘서트 시간대가 조금 달라졌다는 점인데요. 지금까지 콘서트는 보통 평일의 경우 오후 7시 30분에 공연을 했는데 이번에는 6시로 앞당겨졌습니다. 해당 내용은 잠시 뒤에 이야기를 하겠지만 아마도 팬들의 귀가 시간을 위해서 기차 시간이나 여러가지 차편을 생각해야 하는 팬들의 의견을 잘 반영하는 소통의 아이콘 임영님의 배려의 마음이 가득 담겨 있는 것 같아서 아주 행복했네요. 먼저 인천 콘서트 소개를 하는 화면을 보면 임영님 콘서트 공식 포스터와 함께 I am Hero Tour 2025 인천이라는 글이 써있고 단독 판매라는 문구가 보였습니다. 관람 일정은 10월 17일부터 10월 19일까지이고 관람 장소는 송도 컨벤시아, 그리고 관람 연령은 만 7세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연 정보를 보면 공연명은 I am Hero Tour 2025 인천이며 공연 일시는 2025년 10월 17일 금요일 오후 6시, 그리고 10월 18일 토요일 오후 5시, 19일 일요일도 오후 5시입니다. 우리 별빛님들 모두 다 잘 아시겠지만 보통 평일에는 오후 7시 반에 콘서트를 시작했었죠. 이 때문에 항상 지역에서 서울로 올라오시는 분들은 앵콜 공연을 포기하고 차 시간 때문에 미리 콘서트장을 떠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예전 같으면 3시간 넘게 콘서트를 하기에 앙코르곡까지 부르게 되면 10시가 넘어서 콘서트가 끝나는 경우가 있어 기차표를 예매하신 분들은 콘서트를 마지막까지 못 보고 미리 떠나는 경우가 많아 마음 아프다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렇게 시간을 1시간 30분 앞당기면 이제 9시 조금 넘어서 종료가 되기에 충분히 앙코르곡까지 즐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 예매 일정도 전해졌는데요. 티켓 오픈은 2025년 8월 26일 화요일 오후 8시입니다. 티켓 예매는 회차당 1인 2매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휠체어 예매는 하루 뒤인 27일 수요일 오전 9시부터 놀티켓 고객센터나 2025 임영웅 전국투어 고객센터에서 현장 수령으로만 예매가 가능하니 이를 잘 참고하시면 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우리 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전국 투어만을 위한 상담전화 고객센터도 운영된다고 하는데요. 정말 임영님의 위상을 잘 느낄 수 있었죠. 기존의 놀티켓 고객센터 1544-1555도 있고 임영님만의 2025 임영웅 전국투어 고객센터 1660-1646도 아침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된다고 하니 이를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이날 26일은 콘서트 티켓팅은 물론 밤 9시에 섬총각 영웅도 첫 방송되는 날인데요. 피케팅에 도전하고 행운의 티켓팅에 성공하신 분들은 정말 행복한 마음으로 방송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혹시 티켓팅에 실패하신 분들은 임영님의 얼굴을 보면서 위로를 받고 다음번 콘서트 티켓팅에 꼭 성공하시라는 다짐을 하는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별빛님들 잘 아시다시피 임영님 콘서트는 전석 지정 좌석으로 운영이 되는데요. 세부 사항은 추후 공지될 예매 페이지를 확인하면 되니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앞서 전해드렸던 고객센터에 전화하시면 됩니다. 한편 그 아래로 연결된 티켓 정보 함께 보기도 나와 있는데 9월 2일 화요일 20시에는 대구, 9월 9일 화요일 20시에는 서울 케이스포돔, 그리고 9월 23일 화요일 20시에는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 그리고 9월 30일 화요일 20시에는 대전 컨벤션센터 2전시관에서 진행이 되는데 이 역시 놀티켓 단독 판매입니다. 한편 우리 별빛님들 이제는 다 아실 텐데요. I am Hero Tour 2025 콘서트는 놀티켓에서 단독 판매되며 그 외의 경로는 티켓을 판매하지 않는다는 점이죠. 즉 공식 예매처를 통하지 않고 타인으로부터 양도를 받거나 개인 간의 직거래, 인터넷 중고거래 사이트 및 기타 경로를 통해서 구매한 티켓은 취소 및 환불이 불가하다고 전했고, 불법적인 경로를 통해서 이루어진 거래는 티켓 구매 시에 발생하는 모든 피해에 대해 공연과 관련된 모든 소비자 분쟁 발생 시에 여러가지 법의 보호를 받지도 못하며 그 피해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구매 당사자한테 있다는 내용도 전했습니다.
특히 매크로 이용이나 비정상적인 방법을 통해서 구매를 하거나 암표 매매 목적의 티켓 구매 등 부정한 방법을 통해서 티켓 거래를 하게 되면 해당 내용은 모두 모니터링되고 있으며 주최사, 주관사의 권한으로 사전 통보 없이 취소 처리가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드린다면서 공식 예매처를 통해서 티켓을 구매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협조를 부탁드린다고 전했는데요. 정말 이번 임영웅 콘서트는 암표와 되팔이들 모두 사라지면 좋겠고 우리 별빛님들 모두 잘 하시고 계시겠지만 절대로 암표를 사는 것은 물론 알아보지도 말고 절대로 암표에 대해서 관심을 두지 않아야 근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팬분들 임영웅 공연을 볼 수 있도록 이번 콘서트가 사라지는 시발점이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한편 임영웅님의 감동의 콘서트 소개 메시지도 전해졌는데요. 임영웅님의 따뜻한 마음을 잘 느낄 수 있었죠. 미안해, 사랑해, 고마워, 그리워. 우리는 얼마나 자주 이 말을 꺼내고 살고 있을까요? 어느 날은 너무 늦게, 또 어느 날은 끝내 전하지 못한 채 마음에만 남겨두는 말들. 이번 무대는 그 말들로부터 시작됩니다. 미움보다 용서를, 후회보다 사랑을 선택하며 진심을 건네는 밤, 박수로 목소리로 그리고 음악으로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찰나처럼 짧지만 오래 남을 순간 I am Hero Tour 2025 사랑과 평화를 노래합니다 라고 전했는데요. 임영님의 속 깊은 마음을 제대로 느껴질 수 있었습니다. 정말 이번 콘서트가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이제 임영님의 콘서트가 점점 현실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직접 해당 내용 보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해당 주소 링크 올려두었으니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임영님 팬클럽 영시대의 기부 소식이 끝도 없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탑스타뉴스 장지우 기자님이 잘 정리해 주었습니다. 임영님 팬클럽 잠실 웅바라기 스쿨은 지난 8월 5일 서울 송파구에 위치한 소년 예수의 집에 150만원의 정기 후원금을 전달했는데요. 이번 후원은 벌써 17번째입니다. 매달 잊지 않고 꾸준히 이어온 후원은 금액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는데, 특히 이번 기부는 임영님의 데뷔 9주년을 기념해서 이루어져서 더욱더 특별했습니다. 오랜 기간 팬들에게 노래로 위로를 건넨 아티스트의 길 위에 조용히 꽃을 놓듯 응원을 더해가는 팬들의 진심이 느껴지는 대목인데요. 팬은 가수를 닮는다는 말처럼 임영님으로부터 시작된 선한 영향력은 우리 별빛님들 전체에 흐르고 있다는 것이 느껴지네요. 잠실 웅바라기 스쿨이 지금까지 지역사회에 기부한 누적 금액은 9,400만 원을 넘겼고 소년 예수의 집에는 총 2,800만 원 상당의 후원금을 지원해왔다고 전했는데, 뿐만 아니라 매주 토요일에는 팬들만의 문화학교인 건행 아카데미를 운영하며 나눔과 소통을 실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사는 이처럼 조용하지만 꾸준히 사랑을 전하는 영시대의 선행이 어느덧 대한민국 팬덤 문화의 본보기가 되었다고 평가했는데요. 자발적으로 모여서 함께 기획하고 기꺼이 나누는 마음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감동적인 장면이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님의 노래가 마음을 적시듯 우리 별빛님들의 실천이 세상을 따뜻하게 물들이고 있다는 말로 기사를 마무리해 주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